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아이유 베개, 슬립무드 목편한 경추 베개 2개가 70% 할인. 아이보리 색상으로 포근함을 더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꿀잠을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아이유 베개로 편안한 숙면을 51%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1+1 혜택까지 누리세요. 경추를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특별한 베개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아이유 베개 커버로 꿀잠 예약. 슬립앤슬립 깊은 잠 베개 커버, 지금 48% 할인 중. 부드러운 그레이 컬러가 숙면을 도와줄 거예요. 놀라운 가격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아이유 베개로 유명한 슬립앤슬립 경추 베개. 리얼 오가닉 메모리폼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. 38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건강한 수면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아이유 베개로 편안한 오늘을, 목이 편한 기능성 베개가 73% 할인 중이에요. 놀라운 가격으로 꿀잠.